One day, one lesson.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송폼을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러스가 있죠? 이 코러스를 verse 3 이후에 코러스가 들어와야 되니까 코러스를 하나 카피해서 그대로 verse 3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옵션을 카피해서 코러스 1이 됐고요. 여기다가 하나를 더 카피해 볼게요. 이렇게 되면 코러스가 두 개가 됐는데 여기다가 없지만 이 부분에만 피아노를 하나 추가를 해볼까요? 이렇게 추가를 하게 되면 이 코러스 소리와 피아노 있는 소리는 다르죠. 코러스가 또 이렇게 1, 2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름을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코러스 1, Command R, 코러스 2가 됐고요. 그러면 이 노이즈는 제가 나중에 장난을 친다 그랬는데 이 verse를 표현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거든요. verse에다가 노이즈 하나를 넣으시고요. 둘 다 여기다가 일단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verse 1, 2, 3, 코러스 1, 2. 2절 같은 경우는 verse 1, 2, 3가 나오면 너무 기니까 1, 2를 좀 합쳐볼게요. 2를 잡으시고요. 여기다가 노이즈와 노이즈를 잡으면 스톱을 만드시면 지금 내가 선택된 것들에 대해서 이쪽에 설명드린 Capture and Insert Scene이 있죠? 누르시면 이렇게 내려옵니다. verse 4가 아니라 여기다가 넣는 verse 4가 되겠죠? 그렇게 되고 verse 5는 verse 3을 또 베껴 올게요. 이렇게 베껴 오면은 자, 들어보겠습니다. verse 4 이러다가 이렇게 됐죠? 네. 그래서 verse 3도 역시 일단 verse 5라고 제가 바꿔둘게요. 이렇게 해두고 코러스 1, 2를 그대로 베껴 오세요. 하나, 코러스 2 이러면은 노래가 인트로, 코러스, verse, 코러스, verse, 코러스로 완성이 됐죠. 자, 이 상황에서 엔딩은 다음 시간에 만들기로 하고요. verse에서 코러스 넘어가는 사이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뭔가를 제가 fill을 넣도록 할 거니까 하나를 씬을 넣어서 이렇게 비워두세요. verse 6이 됐는데 요거를 이름을 fill in 이라고 이런 실수를 fill in 이라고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verse에서 코러스 넘어가는 데다가 fill in 하나 또 복사해 두면 다음에 제가 fill in을 두 군데에 채워서 멋있게 음악이 넘어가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